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란 무엇일까요? 에너지는 우리의 체력과 똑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는 우리는 휴식을 취해야 되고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고 우리의 정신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아끼는데 단 하나, 강박적인 거를 내려놓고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할 일을 나중에 하고 아침 7시에 일어나던 거를 아침 10시까지 자고 그런 식으로 저에 대해서 충분히 쉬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저는 가끔 찬물 샤워를 하고는 합니다. 찬물 샤워를 하고 나면 정말 과학적으로 두세 시간 정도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에너지를 어떻게 아끼고 계신가요? 역시 가장 좋은 건 휴식입니다. 그러면 휴식이란 저 같은 경우에는 낮잠을 20분 정도 자주는 것을 휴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낮잠을 20분 정도 자주면 훨씬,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훨씬 활기찬 오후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사업가 분들이나 많은 수험생분들이 에너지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뒤늦게 깨달은 점은 제가 체크리스트를 수십 가지를 정해도 그것을 다 하지 못한다는 그런 것을 깨달았는데요. 그러니까 아침에 자기 할 일을 적는 건 좋은데 너무 많이 적게 되면 사실 그것을 다 하기는 나의 에너지에 한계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사실 매일 가는 것보다 주 세네 번 가는 게 오히려 질병 예방 효과가 더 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심혈관계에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매일 가게 되면 운동을 심혈관계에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그럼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간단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일단 이건 저는 80kg가 넘기 때문에 사실 많이 먹어서 실천하지 못하는 습관 중에 하나인데, 음식을 적게 먹으면 오히려 에너지가 넘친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장학개론 김승호 회장님 같은 경우도 굉장한 소식을 한다고 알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점심에 과식을 하게 되면 많이 졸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식을 하면 훨씬 그런 좋은 에너지로, 높은 에너지로 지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정신적인 부분도 간과할 수 없는데요. 우리가 정신적으로 힘들고 아프다면 적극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우리의 에너지를 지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런 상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정신과랑 심리상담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간다고 해서 전혀 이상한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몸이 아프면 감기가 걸리면 병원에 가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냥 가서 상담받고 이렇게 내가 이제 뺏기고 있는 에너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도 얘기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거죠. 무조건 혼자 안고 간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이 되지 않고 주변 사람들, 주변 환경을 이용하는 것은 충분히 자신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소식, 그리고 상담, 그리고 찬물 샤워, 그리고 낮잠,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드려봤는데 우리가 휴식을 취할 때 가장 좋은 거는 우리의 감각을 쉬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직관적인 방법은 눈을 감아주는 겁니다. 눈을 감아주게 되면 이런 자극, 우리가 정보를 입수하는 가장 큰 기관 중에 눈이라는 감각이 쉬고 있기 때문에 굉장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더 휴식을 취하고 싶으면 눈을 감고 차를 마시는 행동을 할 수 있겠죠. 혹은 눈을 감고 음악을 듣는, 혹은 눈을 감고 뭔가 이렇게 바람을 쐬는, 혹은 걷는 그런 것들로 감각을 촉각, 후각, 미각, 시각 이런 것들로 감각을 옮겨주는 게 굉장한 휴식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실생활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40분 동안 어떤 프로젝트를 혹은 어떤 일을 했다고 가정합니다. 그럼 우리의 집중력은 20분이라고 알고 있고 40분은 벌써 많은 집중력을 사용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40분 하고 10분, 5분 정도 우리가 이제 이런 감각을 분산하는 그런 방법으로 휴식을 취하는 거죠. 우리 현대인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스마트폰 중독입니다. 우리는 휴식할 때조차 핸드폰을 계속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일이 제대로 몰입하고 집중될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핸드폰을 사실 알람 소리조차 꺼둬야 됩니다. 카톡 그런 알람 소리조차 꺼두고 내가 제한한 시간 안에 보고 직업적으로 어쩔 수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다면 소리를 꺼서 외부 자극, 우리가 집중하는 시간에 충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너지란 무엇일까요? 에너지는 한마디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블로그 글을 하루에 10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 쓰면 당연히 쉬어줘야 됩니다. 이것을 많이 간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연달아서 하면 효율도 안 나고 의욕도 안 생깁니다. 우리는 10분 정도라도 쉬어줘야 다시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피로 막 여러 잔 먹으면서 일을 하거나 그런 분들 건강하지 않을 수 있고, 오히려 집중할 때 집중하고 쉬어줄 때 잘 쉬어주는 게 훨씬 건강하게 오래 롱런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말이 나온 김에 커피는 도움이 될까요? 커피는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카페인 해독 시간이 12시간이기 때문에 아침에 드셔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간단하게 에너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우리는 일하는 것만큼이나 진지하게 생각하고 많이 탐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다 함께 화이팅 하셨으면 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